이 동영상은 제주도 서귀포시에 있는 들빛교회의 2023년 10월 1일 일요예배 설교 동영상입니다. 설교 제목은 일시무시일이라 창조신앙 이쯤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입니다. 이 동영상과 함께 소중한 시간 되길 기원합니다.
오늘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과 2장에 있는 그 몇 절을 발췌해 보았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우리나라 문헌 중에 이 창조신앙과 관련된 문헌이 있습니다. 천부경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창조와 관련된 이 문헌 함께 읽겠는데 오늘은 원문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일시무시일이니 절삼극 무진본이라. 천일일이여 지일이여 인일삼이니 일모연 만왕만래하니 일종무종일이라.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하나로 비롯하되 하나로 시작한 데는 없고 삼극을 나누어도 근본은 다함이 없도다. 하늘은 하나로 돼 첫 번째요, 땅도 하나로 돼 두 번째요, 사람도 하나로 돼 세 번째라. 하나가 아름답게 흘러넘쳐 여럿이 되어가고 되어오나니 하나가 마치되 하나로 끝난 데가 없도다. 말씀을 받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일시무시일이라 창조신앙 이쯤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모든 민족은 하늘, 곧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다 있어요. 유대민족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 우리 민족도 단군 역사로부터 시작되는 하늘 신앙, 하나님과 인간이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말하고 있는 신앙이 시작이 됩니다. 그 표현은 비록 신화적이지만 이를 신화적 의미로만 해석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느 민족이나 고대사회 저 옛날에는 역사적 사실도 신화적인 상징으로 다 기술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한국만 그런 게 아니라 유대민족도 그렇고 아프리카 사람도 그렇고 동양 사람도 그렇고 서양 사람도 그렇고 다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개천절은 고대 한국 민족이 하늘님을 어떻게 생각했고 그 하늘님을 통하여 우리나라, 당시로서는 고조선이죠. 우리나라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생각하는 날입니다. 우리 한국 민족의 기원을 생각하는 의미 깊은 날이라는 것을 여러분은 잘 알 것입니다. 모든 종교는 민족적 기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종교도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유대교와 기독교는 유대민족과 불가분의 관계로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힌두교나 불교는 인도민족과 불가분의 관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유교와 도교는 중국 민족과 깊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를 가진 사람이라면 항상 특정 민족이 바라본 태초의 기원, 그 민족의 기원과 그 민족의 역사를 배우고 또한 중요하게 여기게 됩니다. 기독교가 창세기 신화, 아브라함 기원, 유대민족의 역사를 배우고 중요하게 여기는 것도 이 때문이죠. 왜? 기독교가 유대민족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것은 유대민족이나 인도민족이나 중국 민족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에게 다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민족의 기원과 자기 민족의 역사보다 해당 종교, 기독교로 말하면 유대민족, 불교로 말하면 인도민족, 그런 특정한 민족이 가지고 있는 그 민족의 기원과 역사만 중시하는 그런 종교인이 의외로 많습니다. 기독교인들 중에도 그런 사람이 많은 거죠. 한국 민족에 대한 것은 관심이 전혀 없고 유대민족에 대한 것만 관심을 가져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한국의 그리스도인이라면 한국 민족의 기원과 역사에 최우선의 관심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 그저 유대민족의 기원과 역사에만 관심을 둔다면 그건 종교적 사대주의에 빠진 것과 하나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크게 반성할 일이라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한국민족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기독교 신앙도 우리 민족의 종교적 인식을 토대로 그 기독교 신앙을 바라보는 열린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창세기 본문을 함께 읽었습니다. 창세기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지요. 창세기의 틀은 이런 겁니다. 태초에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됐어. 그래서 많은 것들이 막 분화해. 이것저것 막 처음에는 크게 나눠지다가 나중에 세분해서 그 종류대로 제각각 만들었더라. 전부 분화해. 너무 아름답게 됐어. 그런데 다시 하나님의 날로 돌아가요. 안식의 날이 하나님의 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구조를 갖고 있어요. 그러면 천부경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문서의 창조 과정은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오늘 이걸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일시무시일이라. 하나가 시작하나 하나로 시작함이 없다. 하나가 시작을 하네요. 뭔가 하나가. 아까 창세기와 관련해서 잘 연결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읽어보겠습니다. 절삼극 무진본이라. 삼극을 나누어도 근본은 다함이 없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쪼개어도 하나님은 그대로 있다. 근본 하나는 그대로 있다. 그런 말이에요. 그 다음 읽어볼까요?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이라. 하늘은 하나로 돼 첫째요, 땅도 하나로 돼 둘째요, 사람도 하나로 돼 셋째요. 그리고 점점 점점 만들어져요. 점점 쪼개져요. 그 다음 읽어볼까요? 일묘연. 하나가 아름답게 흘러넘쳐. 그 하나가 아름답게 막 흘러넘쳐서 막 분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막 흘러넘쳐서 만왕만뇌하니. 만자라고 하는 건 뭐예요? 여러 개 한 거예요. 만 가지. 여러 개로 다 쪼개지고 되어가고 되어오니 수없이 많아지니 꼭 창세기 읽는 것 같아. 그 다음 봅시다. 일종무종일이라. 그렇게 많이 아름답게 흘러넘쳐서 만들어졌는데 결국은 일종무종일이라. 하나로 다시 맞춰. 그런데 그 하나라고 그것도 말하기도 어려워. 그것 자체가 본래 하나야, 이런 뜻이. 창세기와 천부경의 창조과정 공통점 차이점을 한번 살펴봅시다. 창조의 시작. 창세기는 하나님, 천부경은 하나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1.
창조과정 계속 분화해, 막 분화해요. 막 쪼개지잖아요. 천부경도 마찬가지야. 막 쪼개져. 하나에서 두 개 나오고, 두 개에서 셋이 나오고, 셋이 넷 나오고, 막 쪼개지다가 만 가지 나왔다. 그 말 아니에요. 창조의 마침 심미 좋았더라. 천부경 일면하니라. 흘러넘쳐서 아름다웠다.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설명 방식은 완전히 다릅니다. 같은데 설명 방식이 완전히 달라요. 창세기는 신화적으로 설명을 하죠. 그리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들여다봐요. 하나님이 마치 우리 사람인 것처럼 글을 쓰고 있죠. 창세기가 그렇죠? 그런데 천부경은 그런 게 하나도 없어. 너무 딱딱해. 천부경은 논리적이고 합리적이고 비인격적, 사람인 것 전혀 사람이 어떤 행위처럼 생각 안 하고 무슨 숫자 노름 같은 느낌만 들어요. 딱딱하죠. 근데 이쪽은 굉장히 인간적이고 가슴에 뭔가 와닿아요. 그런 느낌이 딱 들죠? 자, 그러면 창세기에도 이 창조신앙에 대한 설명의 장점과 단점이 있고, 천부경의 창조신앙에 대한 이 설명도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살펴볼까요? 창세기의 장점은 뭐냐면 주관적 감동성이 있는 거예요. 참 우리들에게 아, 그렇구나. 그 어떤 절대자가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줬구나. 뭔가 피부로 쑥 들어와요. 감동성이 들어와요. 그런데 천부경은 아이, 그건 다 미신 아냐. 객관적으로 뭔가 설명 탁탁탁 하니까 뭔가 그럴듯하게 설명되는 것 같대. 논리적이야. 뭔가 딱 합리적으로, 아, 1에서 나왔는데 1 플러스 1 뭐가 되고 뭐가 되고, 아, 그래서 뭐가 돼. 아, 그럴듯해 보여. 합리적 설명이 장점이죠. 그런데 창세기의 단점은 뭘까요? 이게 비과학적이고 미신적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전혀 과학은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이라는 분이 딱 와서 딱 만들어줬느니라. 과학적인 설명은 전혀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면 천부경의 설명은 어떨까요? 너무 딱딱해요. 너무 딱딱해서 인간적인 매력이 없어. 감동 스토리가 없어. 이제 이 두 가지의 장단점이 무엇인지 여러분이 다 알겠지요? 그러면 기독교에서 이 고민을 안 했을까요? 우리는 신화적이고 전혀 과학적이질 못해. 그러면 이 단점을 보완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안 했을까요?
당연히 했겠죠. 그러니 중세교회, 교회를 만들면서는, 기독교를 본격적으로 만들면서는 이 단점을 보완하는 작업을 한 거예요. 그게 뭘까요? 그리스 철학을 가져온 거예요. 유대교 성서 문서로만 보면은 인격적이고 인간에게 감동을 주기는 하지만 전혀 인간의 머리로 설득이 안 돼. 아, 무슨 하나님이 뿅 하고 만든단 말이냐? 세상에 그게 어딨어? 옛날 사람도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아니고 뭔가 이걸 설명을 제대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 고민해서 그리스 철학을 가져와요. 아우구스티누스, 여러분 잘 아는 성 어거스틴 같은 사람들이 주도해가지고 플라톤 그 사상을, 철학을 기독교 속에 집어넣었어요. 왜? 합리적이거든. 논리적으로 설명이 가능하거든. 하나님이 어떻게 이 세상을 만들었는지, 하나님이 왜 이 교회의 정당성을 부여했는지를 논리적으로 설명이 가능해. 성서만 갖고는 설명을 못해. 그래서 갖다 붙여놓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나라 창조신앙은 어떨까요? 그저 딱딱한 논리적 합리성만 있을까요? 천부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인간적인 매력은 하나도 없을까요? 그러지 않습니다. 여기에 바로 단군신화가 나오는 겁니다. 단군신화, 여러분 잘 알듯이 하나님, 환인 하나님이 있었다고 보죠. 단군신화 자체가 보세요. 여러분 잘 아는 바대로 인격적이야. 하나님도 사람처럼 쓰고 있어. 그 아들이 있어. 환웅. 묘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 아들이 땅에 내려와서 그리고 인간과 결혼해서 낳은 사람이 누구예요? 단군이에요. 성령이, 하나님이 마리아 인간과 결혼해서, 하나님 인간과 결혼한 거 아니에요. 결혼해서 낳았어요. 누굴? 예수. 묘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요. 신화적 서술은 전 세계적으로 거의 유사해요. 우리나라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 유대민족에만 있는 것, 다른 나라도 이런 거 비슷해요. 신과 인간이 결혼해서 영웅을 낳았다는 설화는 바글바글이야. 성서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독교 믿는 사람들이 좀 깨어나야 돼. 자기 편견에서 벗어나야 돼. 다른 책도 봐야 돼. 그러면 아, 이게 성경에만 있는 게 아니구나 걸 알 수 있어. 단군 신화에 환인 하나님이 있고 환웅 아들이 있고 단군이 예수님처럼 태어났고 그 단군이 홍익인간. 감동 스토리가 팍팍 밀려옵니다. 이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기 위해서 이 세상을 펼쳐놓으라. 홍익인간. 물밀듯이 밀려오죠.
단군 신화에는 인격신 신앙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땅의 아름다운 홍익인간, 이 세상을, 인간 사회를 널리 이롭게 하겠다는 이 사상이 있어요. 감동 스토리가 있지요. 우리 민족은 단군 신화와 같은 신화를 통해서 하늘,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남을 그려내고 있음과 동시에 우리 민족 스스로 천부경을 다시 만들어서 그것을 논리적인 합리성으로 풀어내려고 했었다는 거예요. 놀라운 민족이에요. 기독교는 인격적 만남은 그려냈지만 논리적 합리성은 그려내질 못했어. 그러니 그것을 할 수 없이 그리스 걸 빌려왔어요. 빌려와서 만들었잖아요. 근데 우리 민족은 스스로 두 가지를 다 만들었던 거예요. 놀라지도 않나 봐. 놀라운 민족이에요, 우리 민족. 네. 그런데 인격적인 감동 스토리를 중시하는 신앙이 되면 인간의 따스함과 그 안에서 어울리는 공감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단군 신화를 읽으면서도 아, 홍익인간 멋져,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창세기를 읽으면서도 신미 좋았더라, 아, 좋은 세상 상상이 가능하잖아요. 감동이 쑥 오지요. 그러나 인격적인 감동 스토리에만 집착하면 신앙을 신화적 단계에서 발전할 수 없도록 만들어버립니다. 그 이상 넘어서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 결과 신앙이 계속 비과학적이고 비역사적으로 변해가요. 그러니까 비과학적인 사실을 진리로 믿도록 억지스럽게 강요하는 신앙이 널리 퍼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논리적인 합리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신앙이 되면 미신적인 신앙에서 벗어날 수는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체계적으로 종교를 믿어볼까 하는 고민이죠. 그러니 논리적 합리성은 미신적인 신앙에서 벗어날 수는 있어요. 현대인의 지식과 생각의 수준을 토대로 기독교도 새롭게 믿을 수 있어요. 논리적 신앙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기독교를 새롭게 믿을 수가 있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저 옛날에 만들어 놓은 논리적 합리성을 그대로 믿으라는 건 아니에요. 천부경에 있는 논리적 합리성을 그대로 따르라는 건 아니에요. 왜? 그런 논리적 합리성을 21세기에 맞게끔 아니면 미래에 맞게끔 계속 바꾸고 다듬어져 가야 돼요. 그런 논리적 합리성을 가져야 돼요. 그러나 논리적 합리성에만 집착하면 이 세상을 원리로만 이해하게 되어서 인간적인 아름다움과 감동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 두 가지는 합쳐져야 되는 겁니다. 인격적인 만남도 우리에게 필요하고 논리적 합리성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우리 민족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단군 신화라는 인격으로서의 감동과 천부경이라는 논리로서의 합리성을 합쳤던 민족입니다. 끝내주는 민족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논리로만 하나님을 설명하려면 하나님은 비인격체 원리가 되어버려요. 그런데 인격으로 하나님을 설명을 하려면 신은 인간의 대장쯤밖에 안 돼요. 골목대장밖에 안 돼요. 지배하고 명령하는 재판관 같은 그런 신으로밖에 안 돼요. 그런 신을 안 믿죠, 우리는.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문제점을 합쳐야 된다는 결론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쿠자누스의 역설의 일치신앙과 에크하르트의 영성신앙을 깊이 헤아릴 줄 아는 기독교 신앙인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 두 신앙에 대해서는 오늘 말씀드리기 어려워서 다음에 계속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만은, 서양인들은 쿠자누스의 역설의 일치신앙, 에크하르트의 영성신앙 매우 어려워합니다. 왜 어려워하는 줄 아세요? 배중률 논리를 그들은 떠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동양은 배중률을 넘어선 사회예요. 우리 한국의 문헌도 보면 이미 저 옛날부터 그것을 이미 다 넘어서 있어요. 자세한 것은 다음 기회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한국의 그리스도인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한국 민족의 창조신앙 속에 인격적 감동성과 논리적 합리성이 동시에 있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일시무시일이요 일종무종일이라. 하나가 시작되었으되 그 하나로 시작함이 없고 하나가 끝났으되 그 하나로 끝남이 없다는 이 놀라운 선언을 기독교는 적극 배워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얼마나 멋집니까? 일시무시일이라. 이왕 창조신앙을 믿을 바에는 이쯤은 돼야 하지 않을까요? 이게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이런 논리적 합리성은 한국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미신적, 기복적, 배타적인 신앙의 병을 고치는 훌륭한 치료자가 될 것입니다. 천부경의 이런 창조 논리는 중세, 근대, 현대 기독교의 창조 논리를 넘어섭니다. 저 옛날 한국 문서가 지금 서양 종교의 논리적 합리성을 넘어선 겁니다.
천부경의 논리는 서양의 배중률도 이미 넘어섰습니다. 하나가 여럿이라고 하잖아요. 같다고 하잖아요. 하나가 어떻게 여럿입니까? 같다고 보면 배중률을 넘어서 있지요. 그잖아요. 근데 처음 시작이 또 끝과 같대요. 시작은 끝이니라. 배중률을 넘어서고 있는 거죠. 서양 사람들은 하나는 여럿이 절대 될 수가 없고 시작은 끝이 절대 될 수 없다고 보죠. 그러나 동양사회는 얼마든지 그게 가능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개천절을 매우 불편하게 생각하는 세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 대표적인 세력이 하필이면 개신교라고 합니다. 특히 미국식 개신교, 미국이 아닌 다른 데 영향을 받은 개신교는 그러지 않는데 미국식 한국 개신교는 한국 민족의 환인, 환웅, 단군의 역사를 부정한다고 합니다. 단군 역사 부정해요. 그래서 되겠습니까? 한국 민족이? 대신 그들은 맹목적으로 유대민족 우월성과 기독교 우월성만 믿는다고 합니다. 유대민족 사대주의와 하나도 다를 바 없습니다. 알만한 간판을 내걸었다고 해도 한국의 단군 신화와 천부경이 가르쳐주는 놀라운 뜻을 저버리는 기독교는 서양 사대주의, 기독교 사대주의 교회라는 오명에서 벗어나기 어려울 것입니다. 이 나라 한 아버님은 단군입니다. 한국인의 믿음의 조상은 아브라함이 아닙니다. 한국인의 믿음의 조상은 단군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런 생각을 못하고 한국 교회에서는 맹목적으로 우리의 믿음의 조상은 아브라함이라고 외칠까요? 유대민족이 외친 거잖아요. 유대민족이. 유대민족이 외친 걸 왜 우리가 외쳐야 돼요? 아랍도 똑같이 외쳐요. 왜? 아랍 코란에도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써있기 때문에. 그런데 같은 믿음의 조상을 가진 기독교하고 저 이슬람이 저렇게 싸우는 거 보면 참 나쁜 사람들이에요. 같은 조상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엄밀하게 말하면 같은 조상, 우리의 믿음의 조상은 단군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걸 한국 그리스도인들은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한국 그리스도인들의 건투를 빕니다. 한국 문화를 사랑하고 기독교를 새롭게 이해하며 한국 문화와 융합하려는 한국 그리스도인들 위해 환인과 환웅의 하늘뜻과 단군 왕검의 홍익인간의 뜻이 오늘의 삶으로 더욱 생생하게 되살아나게 되기를 환인이라는 하나님과 환웅이라는 하나님의 아드님과 그리고 하늘과 땅의 결합으로 태어난 단군과 저 유대 땅에서 또한 하늘과 땅의 결합으로 태어났다는 예수님의 이름을 함께 빌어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시작이 끝이니라라는 주제로 말씀 묵상 드리겠습니다. 하나가 있습니다. 그 하나가 둘이 되고 셋이 되고 마침내 온 세상 여럿을 이룹니다. 모든 만물은 다시 하나로 돌아와 마칩니다. 마치는 그 하나조차 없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는 여럿과 같습니다. 그래서 시작은 끝과 같습니다. 아멘.